어, 그거는 사실상 그 이 위기에 대해서 공동 대응하자는 것에 대해서는 어, 원론적으로 어, 비판을 어, 그러나 실제적인 해결을 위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어, 파수를 마치고 함께하는 것을 이 문제와 민간적인 이런 원격으로 한 차원에서
가방 치웠었나?
정황이나 논리상으로 그게 정확하게 안보상 신뢰할 수 없는 나라의 정책이기 때문에 사실상 일본이 어, 지성간에 파기하고 있다. 그것을 어, 예를 들어서 응원을 하거나 혹은 뭐 어, 시켜 끌거나 이런 데도 형식은 어, 일본의 배상을 수출 규제였고 수출 규제의 명분이 안보상 신뢰할 수 없는 나라.
대학생들이 우연히 한 명이 음,
뭐, 뭔 일정이지?
아니 이거 이거 하던 거 아니
뭐 그거는 어,
아니 저기 저기 학생분 그냥 대학생들하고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 부분들.
저거 저거 일, 이
더블유티오 내에서 이길 수 있는 여건을 확실히 만들어 놓는 과정도 제소를 준비하는 과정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그랬었던 우연히 한 명이 아, 지금 할 때 안 됐나? 아직 안 됐던데?
한일 간에는 잃는 게 없습니다. 한일 간. 일본이 잃는 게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조금 더 우리가 근본적으로 사고를 해봐야 될 것이, 지소미아 문제는 지소미아 문제 자체로 한일 간의 정성에서 평가대학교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미일 합동훈련을 이야기하면 아베가
이거 시간 또 한 시간 또
그리고 일본이 재무장관이나 경제관을 전쟁하는 나라를 추구하거나 그것이 헌법 개정을 시도를 구체화됐습니다.
지시에는 내전하는
지소미아 자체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다른
그래서 이거는 이것 자체로만 해석을 할 수 없습니다.
충분히
따라서 일본의
비밀리한
전후 재무장 또 아베 패권적 욕망 이런 것의 하나의 근간이 되는 것이 지소미아일 수 있는데, 이것은
그냥 독자적으로 그리고 지시하는 영향을 가지고
한일 간의 문제가 가장 강력하게 작동하는 겁니다. 미국과의 문제는 미국 입장에서 실망스럽다 이런 표현을 하신 것처럼 양국에 해당하는 것은 일종의 안보 규범, 군사규범을 수반하는
선배랑 고교생 선배랑 한
미친 도구로 삼지 않을까. 이것은 미국이 더 어, 걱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기승전 아베, 아베의 재무장과 패권국가 야욕, 그리고 헌법 개정,
조금만
또 탈해활 수 있는 나라, 이런 시도들을 결국은 한일 간의 안보 환경을 근본적으로 바꿔놓는 거죠.
뭘
한미일 공동안보 협력 체계가 필요한 미국의 더 큰 부분들을 보여주고
안 하면
그래서 한일이 공동안보적으로 잘 협력하는 것이 패권 국가에서도 헌법 개정도 진행하고 있는데 아베 정권 입장을 변경하거나 절대 지소미아 아니더라도 이것을
온다 온다.
김시진 씨, 안준현 씨.
저기 더 들어오시는 분이 계세요?
아닙니다.
그러면 아, 다섯 분이구나.
예.
한 분 저쪽으로 가시죠, 옆으로.
한 분 이쪽으로, 한 분 이쪽으로.
예, 가면 쓰는 분이 이렇게.
자유한국당 박성중 위원입니다. 저는 오늘 어, 공정사회를 위한 대학생 모임에서 오늘 기자회견이 있어서 제가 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우선 제 우측에 있는 분은 김시진 씨입니다. 그 다음에 안준현 씨입니다. 그 다음에 이명재 씨입니다. 그 다음 홍진욱 씨입니다. 그 다음에 이충목 씨입니다. 오늘 이분들은 어, 조국 수석의 딸인 조민의 학위를 취소하고 또 조국 수석을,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구속수사하라, 이런 내용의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조국 후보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천에서 붕어, 개구리, 가재로 살아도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딸의 사건을 보면은 정작 붕어, 개구리, 가재를 희생시키고 자신의 딸만 남의 여유를 뺏어서 용으로 만들려고 했다. 이런 것이 상당히 젊은이를 분노하고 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 여러분한테 퍼포먼스를 이렇게 진행합니다. 그러면 우리 대학생 기자회견이 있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공정사회를 위한 대학생 모임의 김시진이라고 합니다. 지난 팔월 십구일 천백육십사 명의 청춘들이 의사라는 꿈을 위해 몇 년간의 밤샘 준비를 마치고 MEET 시험장에 들어갔습니다. 시험 당일 청춘을 바친 수험 준비를 비웃는 듯이 조국 후보자의 딸 조민의 부산대 의전원 교육 비리 기사가 대한민국을 강타했습니다. 학점 일사, 학점 일 점 일삼에 유급 두 번. 조국 딸 조민은 가난한 학생들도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도 사 년 내내 받기 힘든 장학금을 삼 년 육 학기 동안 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조민은 부산대 의전원 진학을 위해 중퇴한 서울대 대학원에서도 장학금을 팔백만 원 넘게 받았습니다. 한 번도 받기 어려운 장학금을 조민은 너무나 손쉽게 받았습니다.
조국은 오십육억의 재산 신고를 했습니다. 공정한 기회와 약자에 대한 배려를 부르짖던 조국은 어떻게 자기 딸 조민이 장학금 수령을 하는 것을 그냥 방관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그 장학금이 절실히 필요했을 학생 한 명 한 명, 한 명의 절박함과 땀방울은 그렇게 짓이겨지고 말았습니다. 또한 조국 딸 조민은 한영외고 이 학년 시절 유수한 대학 교수들을 제치고 병리학 논문의 제일 저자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전문의 수련생들이 목숨 건 채 깊은 밤을 새우고 피와 눈물을 흘러간 시간은 조국 딸 조민의 이 주보다 못한 시간인 것입니까? 조민은 대학 입시에 있어서 해당 스펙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의혹에 대해 조 후보자는 딸 부정 입학 의혹은 명백한 가짜뉴스라는 변명 아닌 변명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러 차례 거듭 확인되고 있는 건 조국의 거짓말뿐입니다. 기록이 남아있는 명명백백한 사실을 진실을 새치를, 새치혀를 삼아서 오도하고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백 일이 남지 않은 수학능력 시험을 위해 수많은 수험생들이 피땀 흘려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라디오에서 식당 티비에서 흘러나오는 뉴스들을 보면서 느낄 박탈감은 어떻, 느낄 박탈감은 어떨까요? 명문사 고려대학교는 몇몇 학생들에게는 재수, 삼수까지 하면서 이루고 싶은 꿈입니다. 고려대학교 스티커를 자신의 플래너에 붙여놓고 매일 바라보며 간절한 꿈을 꿉니다. 조민이 차지한 그 한 자리 때문에 눈물 흘렸을 정정당당한 수험생과 그 가족에게 조국과 조민은 당장 무릎 꿇고 사죄해야 합니다. 조국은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자리에서 당장 사퇴하고 본인의 위선과 거짓, 범죄에 대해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며 그에 따른 적법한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법무부 장관은 개인의 위선과 거짓, 범죄를 덮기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정의를 수호하는 최선봉의 자리에 어찌 조국이 설 수 있, 조국이 설 수 있겠습니까? 조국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두가 용이 될 수 없으며 또한 그럴 필요도 없다. 개천에서 붕어, 개구리, 가재로 살아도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좋은 말이고 귀에 발린 말입니다. 그러나 왜 본인은 정작 붕어, 개구리, 가재를 희생시키고 하천 밑바닥을 기는 남의 여의주를 뺏어서 자신의 땅을, 자신의 딸을 용으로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까? 이게 우리는 조국 딸 조민의 학위 취소를 요구합니다. 부정으로 점철된 조민의 고려대 입학을 전면 취소하고 이어서 의전원의 자격도 박탈해야 됩니다. 지난 정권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인 정유라는 중조, 중졸인 학력으로 돌아갔습니다. 정권이 다르다고 사람이 다르다고 다른 잣대와 결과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 여론이 들끓고 있는 지금 바로 자신에 대한 정의의 심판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법학을 공부하고 가르치는 조국이 실천할 수 있는 유일한 속죄의 길이자 진정한 앙가주망의 표본이 될 것입니다.
이에 우리 공정사회를 위한 대학생 모임은 조국을 직경, 직권남용죄, 뇌물죄로, 조민을 업무방해죄, 위계에 의한 공무바, 공무집행방해죄로 검찰에 고발하고자 합니다. 조국을 개돼지, 가, 개돼지, 가재, 붕어, 개구리 취급하는 조국은 법의 정의로움과 엄중함을 절절히 느껴야 합니다. 우리는 진상이 낱낱이 드러날 때까지 추궁하고 추적할 것입니다. 공정한 경쟁을 치러왔고 또 치룰 저희 대학생들이 목소리를 내고자 합니다. 다른 국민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밑에 앉으셔야 돼요. 어, 마이크만 드시고 그냥 앉으셔야 돼요. 이게 아니면 주시든지 좀 부탁 좀 하시든지.
같이 같이 좀.
네.
아, 개구리, 가재, 붕어가 없네.
아, 텍스트 파일은 그 이, 이거 그냥 같이 드릴게요. 또 같이 붙어달라고 하시면
아, 와이프 켜야
공정사회를 위한 대학생 모임이라는
고발장 오늘 제출하세요?
네, 오늘 중앙지검에 가서 곧 제출할 예정입니다.
벌써?
본인은 대학생이신가요?
네, 지금 현재 대학교에 대학, 아, 재학 중인 대학생입니다. 전부 다 여기 있는 친구들도 다 제, 대학교의 재학생입니다.
학부생이세요?
네, 아직 다 학부생입니다.
그 법률적 검토나 아니면 법률의 자문을 받은 적이 있나요? 이 조국과 조민에 대한 혐의에 대해서.
네, 고발장에 접수한 데 있어가지고, 예, 저희가 아시는 그냥 변호사분께 개인적으로 부탁해서 고발장 검토 부탁드렸습니다.
공정사회를 위한 대학생 모임은 어떤 모임인가요?
지금 이 조국 사태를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되게 대학가에서 좌우 막론하고 공분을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게시판에 글을 올려가지고 뜻을 같이 할 친구들을 모았고, 어, 다른 학교들이지만은 이렇게 서로 연이 닿고 연이 닿아가지고 이렇게 같이 기자회견을 하고 고발장을 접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박성중 의원하고 나온 계기는 어떤 정치적 목적이나 예, 이념 편향적 그, 그런 성향은 없었다는 얘기인가요?
아, 전혀 그런 건 없고요. 그냥 다만 이제 박성중 의원님께 연락을 드렸더니 이 뜻에 공감을 해주셔갖고 이제 기자회견장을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박성중 의원님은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그 한국당 의원분들 중에서 그냥 계속 리스트를 훑다가 연락을 드리게 됐습니다.
저도 전혀 모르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 서울대하고 서울대하고
미디어 특위 위원장을 맡고 있는 게 아마 연락이
아, 특위위원장.
고대에서 촛불 집회를 한다고 하는데 같이 참여하십니까?
네.
그 단체랑?
어, 그쪽에 연락을 드렸었더니 아마 그래도 타대생이나 아니면은 외부에 계신 분들은 좀 이제 참여를 어, 지양하시는 것 같고, 또 이제 서울대나 서울대 고려대나 이제 독립적으로 지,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별도의 더 추가적인 어떤 그런 것들은 없었습니다. 아마 개인 자격으로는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대학생, 전국의 대학생 연대할 그런 생각은 없나요? 조국 사태에 관해서.
어, 그런 것의 확장성은 아무래도 사건이 진행됨에 따라서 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학생분들은 모두 이전에 정당 경험이나 그런 것들은 없으신 건가요?
여기에 있는 친구들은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단체에 있는 다른 분들은?
아, 그런 친구들도 없고. 이거는 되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뭐라 해야 돼요? 즉각적으로 결성된 모임이라서 예, 그런 건 없습니다.
네.
몇 시에 가세요?
아, 아무래도 제가 중앙지검 점심시간에 한 시로 알고 있는데 저희도 점심 먹고 한 시 이후에 갈 생각입니다.
뒤에 가면이 개구리 가자?
네, 맞습니다.
<laughs> 캐리대한 것 같은 붕어거에 빠졌습니까?
붕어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붕어 가면은 좀 만들기 어렵더라고요.
<laughs> 붕어빵을 사갖고 올려야겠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발장 한 번만.
응, 같이 좀. 어. 아니, 청년관 식이는 안 갈까?
단체 단체하고 어떻게 대응하는지 궁금하고요.
잠깐만, 잠깐만.
단체명하고
잠시만요.
그다음에
잠깐만.
네, 같이 가시죠.
같이, 어.
어, 마이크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후보자를 사퇴하는 걸 한국당이 요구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국당 입장은 어떤지 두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예, 돌아왔습니다.
예, 그다음 우리 학생 관계는?
아니요, 저희 차장님, 저희 그 말씀하실 때 저희 차장님 보시고 가시면, 예, 기자님 보시고 가시면 돼요.
예, 예.
네.
많이 찍었으니까 의원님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 그래.
네, 들어왔습니다.
제가 예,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펜앤마이크입니다. 예, 예.
오랜만입니다. 예.
지금 조국 후보자 관련해서 많은 의혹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한국당에서는 조국 후보자 사퇴를 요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미디어 특위 차원에서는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나요?
어, 저희 당 차원에서는 조국에 까도 까도 양파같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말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서 법을 집행하는 사람은 적절하지 않다. 그래서 사퇴해야 된다. 뭐 또 심지어는 일부는 구속까지 돼야 된다. 이런 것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저희 미디어 특위에서는 지금 조국 그 후보자를 살리기 위해서 지소미아라는 또 사, 다른 어, 어떤 매체, 다른 어떤 수단을 동원을 했기 때문에 이게 대한 부분을 예의주시하고 있고 미디어 전체의 흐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한국당 지도부하고 지금 합심해가지고 단일 대우로 해서 조국 후보자에 대한 공세를 강화하고 있는데, 앞으로 한국당에서는 어떤 그 전략으로 조국 후보자의 사퇴를 이끌어낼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뭐 지금까지 여러 가지 어떤 조국 후보자에 대한 여러 가지 허물이라든지 잘못된 점이 많이 발견, 많이 그 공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일부 우리 국민들께서 또 다른 제보를, 제보를 해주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거기에 대한 것은 계속 확전해 나갈 것이고요. 또 우리 지도부에서는 어, 단순히 어떤 원내 투쟁만 그치지 않고 원외, 뭐 내일부터 바로 광화문에서 원외 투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정말 문제가 있는 인사다, 이것을 국민들의 내리에 심겠다, 이런 차원으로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예, 의원님 잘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성중 의원이었습니다.
네, 박성정 의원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펜앤마이크 어, 기자회견 하는 것을 옆에서 제가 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의원님, 근데 내일 그 집회할 때, 그 장애 집회할 때 우리 그 국민들이 많이 호응을 하는데 그 전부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저 독자들이 하시는 말씀이, 이번에 지소미아가 물론 저쪽에 되겠지만 크게 넘어가지 말고 조금만 까라 라는 그런 얘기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네. 예. 네네. 예. 그래 하겠습니다.
예.
지금 뭐 청와대나 정부에서 노리는 것도 또 다른 분산, 시선을 분산시키기 위한 그런 뜻으로 예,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도 조국에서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물타기 수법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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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가열찬 투쟁 기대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 같이 같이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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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할게요.
음. 자, 출연. <laughs> 자, 본인, 소, 본인 소개해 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펜앤마이크 예, 펜앤마이크 국회팀장 차광명 기자입니다.
예. <laughs>
저희 평소에 존경하는 안진규 대표님 또 뵙게 돼서 아주 좋습니다.
또 뭐 또 존경까지 하십니까? <laughs> 예. 어, 같이 어, 서로 서로 정보도 교환하고 어, 좋은 자리에 있으면 서로 어, 도와가면서 서로 윈윈하십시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아, 펜앤마이크의 국회 반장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을 종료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장순만님, 어, 이현주님, 어, 쟁리천님, 황윤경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저쪽 촬영하면 안 됩니다. <laughs> 무슨, 무슨 평화민주당? 촬영하면 안 됩니다. 촬영하기 싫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집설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을 종료합니다. 아, 저는 네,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네, 저는 이곳에서 점심을 먹고 어, 사천팔백 원짜리입니다. 점심을 먹고 오늘 또 오후에 제 볼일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을 종료합니다. 어, 오늘은 네, 이현주님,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 오전에 어, 큰일이 많았는데요. 어, 짧은 기자회견들도 많았습니다. 어, 오후에는 어, 큰 사실 어, 기자회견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오후에는 제가 어, 편집도 좀 하고 제 볼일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좋은 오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방송을 종료합니다.